음, 자, 드디어 종목 공개의 시간 찾아왔습니다. 먼저 고박사 전문가가 준비한 히든 전략 종목 공개합니다. 자, 모베이스전자 종목이 공개됐습니다. 고박사 전문가님의 종목 공개됐는데요. 가격 전략은 어떻게 챙겨볼까요?
네, 오늘 그 고민 전문가가 준비한 모베이스전자 <laughs> 목표가 이천오백 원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베이스 전자고요. 대표적인 이제 유, 우리 인맥주로서 연, 그 알고 있는 이, 요즘 윤 총장님과 관련된 종목이다. 뭐 특별한 뭐 그 타당성이보다는 테마로 엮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을 좀 잡아드리겠고 손절가는 지금 천사백 원 라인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. 좀 타이트하게 잡았어요. 지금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면서 지금 상방으로 추세를 돌리는 그런 지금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잡아드렸고, 어, 매수가는 천오백 원부터 천칠백 원까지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는 신사임당 전문가의 히든 종목 추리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문자로 또 정답 맞춰주세요. 자, 열 분에게는 해당 전문가의 유료 방송 체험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신사임당 전문가가 준비한 첫 번째 힌트 만나보시죠. 코로나십구로 잃은 건강을 챙기자 관련주를 준비하셨다라고 좀 추리가 되긴 합니다.
아, 오늘 어떻게 보면 제가 준비한 마지막 종목이기 때문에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.
음.
근데 요즘에 이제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군들이 움직이기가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시총이 좀 받쳐주면서 이런 이슈적인 모멘텀을 챙겨가고, 그 다음에 이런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그런 이제 바닥권 종목들에 좀 주력을 했습니다.
음.
아, 이 종목을 보면 어, 저의 필명이 생각이 나는 그런 이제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아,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요즘에 뭐 코로나 백신, 뭐 코로나 치료제, 최근에 이제 뭐 렘데시비르 뭐 이제 수입 관련된 이슈들도 나왔지만 아직 이제 주가가 어, 강한 파동이 나와주진 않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코로나 시즌에서 어, 과연 어떤 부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강한 시세가 나와줄 수 있을까를 봤을 때 이너 뷰티라든지 그 다음에 면역력 증강 관련된 이슈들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이런 이제 건강 부분들을 많이 신경을 쓰고 면역을 신경 쓰기 때문에 건기식 이 건기식품이라든지 면역식품, 그 다음에 뭐 홍삼 이런 이제 그 건강식품들 관련된 종목 이 종목군들이 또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, 관련된 그런 이제 상품들이 지금 굉장히 어 이제 좀 절찬리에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이슈들이 이제 삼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
그래서 지금 이런 이슈에 힘입어 실적이라든지 이런 모멘텀을 가진 종목군들을 찾기가 어려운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어, 지금 이제 자리를 만들면서 다른 종목군들의 수급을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강력한 수급이 오늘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이 마지막 종목에 좀 주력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준비하신 전략, 어, 시총이 좀 있는 그런 전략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실적도 받쳐주고, 근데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하는데요. 건강기능식품 관련주, 이너뷰티나 면역력 증강에 대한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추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힌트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. 면역력 증강식품의 대명사 하면은 뭘까요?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, 음, 유산균?
어, 일단 여기 기업의, 어, 홍보 모델이 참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
어, 신사임당 전문가님 취향을 잘 <laughs> 모르겠어요.
<laughs> 제가 이제 좋아하는, 어, 연예인, 어, 연예인 이제 그 우리나라에 삼 대 빈이 있거든요.
빈,
예, 삼 대 빈 중에 한 명이, 어, 이 기업의 상품을, 어, 상품을, 어, 이제 좀 홍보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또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게 새싹보리, 이런 이제 혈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흡착되어 있는 그런 이제 찌꺼기들이나 이런 거를 이제 좀 배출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대표적인 슈퍼푸드, 어, 관련된 그런 이제 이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상품이 이제 홈쇼핑에서, 어, 이제 또 매진을 좀 기대를 해주는 그런 이슈들도 나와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 여, 이 연예, 연예인을 이제 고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좀 갖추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 이런 제약바이오라든지 건강식품 관련된 이슈가 나와줬을 때 또 강한 상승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
원빈, 현빈. 음, 음. 어,
그래서 이런 뭐 가격이나 기업을 봤을 때, 어, 신사임당이 생각이 나는, 어, 그런 이제, 어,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, 어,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먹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저도 먹고 있어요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여자분들 요즘에 건강하시다 많이들 먹고 계신 것 같아요.
다 같이 건강합시다. <laughs> 네. 아, 네.
제 옷 색깔이랑 좀 비슷하잖아요, 그 가루가.
아, 예, 아주 비슷합니다. 예.
<laughs>
이 그 천연, 예, 유기농 새싹보리 색이랑 비슷하시네요.
맞아요. 이게 또 염증에 좋다고 해가지고, 네.
네. 아, 아주 좋죠. 네. 네.
고박사 전문가님 좀 아세요?
네. 아, 홈쇼핑 나온 줄 알았어요? <laughs> 방금, 아,
<laughs> 방금 매진시킬 뻔했어요.
<laughs>
방금 무조건 매진이었습니다. 이게 전화번호 하나 띄어 있었으면 무조건 매진이었거든요.
전화번호는 이쪽으로 좀 띄어져 있죠.
네.
이쪽으로 신사임당.
일오팔팔에.
바로
네,
<laughs> 네.
매진. 오늘, 어, 네.
이쪽으로 또 여러분들 추리 종목 정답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저희 두 번째 힌트를 통해서 면역 증강식품의 대명사라는 거 확인해봤고 새싹보리가 좀 키워드였죠.
네.
제가 또 검색해보니까 신사임당 전문가님의 그 찾던 빈이 또 나오기도 하더라고요.
네.
예, 여러분들 또 검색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고박사 전문가님 추리해보시겠어요?
어, 그 대한민국 삼 대 빈 이렇게 있다 말씀하지 않습니까? 뭐 원빈, 그다음에 또 누가 있나요? 원빈, 현빈,
현빈.
네.
그다음에 고빈.
고민 들어보셨나요?
아, 설마 고박사 전문가?
아니요, 안 들은 걸로 할게요.
네, 그래서 있습니다. 관련된 종목은 사실 어렵죠.
<laughs> 김우빈이죠, 김우빈.
김유빈인가요?
아!
아, 못 들은 걸로 할게요.
네. 네,
아, 김우빈 씨
네.
어떡하십니다. 그 중에 이제 현빈 이제 씨가 모델을 하고 있는 오늘 종목을 아마 오늘 좀 들고 오신 것 같습니다.
계시나. 오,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 제가 또 검색을 해보니까 나오기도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힌트 남아있죠? 지금 공개합니다. 어, 세 번째 힌트, 수급적인 부분을 언급해 주셨네요.
아, 요즘에 실패 확률이 적은 수급을 굳이 이제 수급을 보면서 따라가시려면 어, 기관 투자자를 따라가셔야 한다고 늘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그런 기법으로 접근을 했을 때 뭐 나노 엔텍이라든지 뭐 앱클론이라든지 과거에 뭐 코미팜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어, 이제 전반적으로 기관 수급들의 이제 강한, 강한 어, 흐름이 나와줬습니다.
음. 어...
어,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 건강식품 관련된 종목 중에서 어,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와 줬고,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이 이제 대량 매수를 해주면서 어, 굉장히 어, 시세 탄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, 일단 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보다는 이제 뭐 과학 이런 이제 관련된 어, 명칭이 좀 들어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, 기관들의 대량 매수세가 유입이 된 바닥권에 있는 종목, 현빈이 홍보하는 유기농 새싹보리 기업은 어디일까라고 이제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